긍정적인 검토 방안. 죄송합니다.
<laughs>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아, 뭐야.
인지 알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러분들께 쏠쏠하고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한국장학재단 홍보대사 전라 1팀의 솔찬입니다. 와!
네, 오늘은 새내기 분들과 재학생분들을 위한 대학생활 꿀팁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갈까요?
첫 번째 꿀팁! 강의평가는 꼭 하기. 학교마다 해당 학기에 두 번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강의평가를 실시하는데요. 해당 기간 내에 강의평가를 시행하지 않으면 성적 정정 기간 동안 해당 학기 성적 조회에 제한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강의평가를 해당 기간 내에 완료해야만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살펴봐 주세요.
이제 두 번째, 시험 기간에는 검정 볼펜 혹은 삼색 볼펜 챙기기. 이제 답안지를 작성할 때는 샤프를 권장하는 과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이제 볼펜을 사용하는데요. 이제 그 이유가 샤프를 사용했을 때 간혹가다 번지기도 해서 채점할 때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을 하면서 이제 부정행위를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샤프보다는 검정 볼펜 혹은 삼색 볼펜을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메일 양식입니다. 새내기 분들 교수님께 정정 메일 보낼 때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승아 씨랑 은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만 어려웠나요?
저도 진짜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이렇게 쓰려고 하는데 제목부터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내용을 썼는데 교수님이 얘는 이 내용 왜 썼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괜히 쓸데없는 말 들어갔을까 봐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맞아요. 저도 이제 새내기 때 이제 메일 쓰는 양식도 잘 모르니까 이제 내가 생각했던 성적이 이게 아니야. 그런데 교수님한테 교수님 이거 제 성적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내면 진짜 무례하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양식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진짜 고민 많이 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교수님께 메일 쓰는 법. 교수님께 메일 쓸 일이 있다면 저희가 알려준 방식을 참고해보세요.
네, 처음 메일을 쓰려면 우선 제목부터 적어야 하잖아요. 대부분 학생들이 제목을 어떻게 적어야 될지 몰라서 안녕하세요 교수님 웃음 웃음 이렇게 보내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내면 교수님이 되게 난감해하세요. 왜냐하면 어느 강의를 듣고 어느 학과 학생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목을 적으실 때는 이제 자신이 듣는 강의명과 그리고 학과, 학번, 자신의 이름, 그리고 메일을 쓴 의도를 함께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강의 이름은 왜 적어주느냐? 이제 교수님들께서는 한 강의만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강의도 많이 하시고 학회에서라든지 연구실에서라든지 이제 다양한 곳에서 메일을 주고받으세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수업을 듣는 학생임을 알리기 위해서는 제목에다 꼭 자신이 듣고 있는 강의 이름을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성적 정정 메일 예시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지금 보신 것처럼 교수님께서 이 메일을 딱 보셨을 때 아, 이런 내용이겠구나 생각하시고 읽으시겠죠?
메일 제목을 적으셨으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내용일 텐데요. 예를 들어 보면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디 학과 누구누구입니다 처럼 간단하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일 쓴 사람이 누구인지 알리기 위해서 수업 이름, 분반 이름까지 딱딱딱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약간의 자기소개를 하는 거죠. 용건을 적을 때는 내가 처한 상황, 그리고 이 메일을 드리는 의도가 포함되면 좋겠죠?
네.
네.
성적 정정 메일의 내용을 예로 들어보면 다름이 아니라 저의 성적에 관하여 궁금한 점이 있어 메일을 드립니다. 교수님께서 심사숙고하여 성적을 주신 걸로 알지만 조금 아쉬움이 남아 어떤 부분이 부족하였는지 알고 싶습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성적 재확인 및 긍정적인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투는 최대한 정중하게 메일을 작성하도록 합시다.
이제 마무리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바쁘신 시간에 저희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몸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마무리 멘트에서 이런 식으로 끝인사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메일 쓰는 법 어렵지 않죠?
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고고.
네, 네 번째로 레포트 쓰실 때 표지를 작성하는 방법인데요. 레포트 표지가 없으면 교수님께서 감점시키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래서 과목명, 학과, 학번 이름을 기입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자, 이제 본인 학교마다 레포트 표지 양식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 찾아보고 양식에 맞게 제출한다면 이제 깔끔하고 보기 좋겠죠?
자, 이렇게 저희가 새내기 또는 재학생들을 위한 간단한 팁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은 도움 되신 것 같나요?
네.
네.
대학생활을 앞으로 할 신입생들, 요즘 코로나로 인해 학교 한번 못 가본 20학번 신입생들, 언젠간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작은 꿀팁들이 도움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쏠쏠하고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솔찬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도움되는 정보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